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성령께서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미가서 오 장 칠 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야곱의 남은 자는 많은 백성 가운데 있으리니 그들은 여호와께로부터 내리는 이슬 같고 풀 위에 내리는 단비 같아서 사람을 기다리지 아니하며 인생을 기다리지 아니할 것이라. 아멘. 자, 미가 선지자는 먼저 이스라엘의 죄에 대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회복을 선포했습니다. 예배 회복에서부터 시작돼서 관계 회복이 이루어지고 물질적 회복뿐만이 아니라 힘쓰는 모든 일이 회복되어서 형통하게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 비록 쫓겨난 자리일지라도 현재 머무는 그 자리가 축복의 자리로 회복될 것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회복을 어떻게 이루실까요? 하나님께서는 오실 메시아를 통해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미가서 오 장은 바로 메시아의 오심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메시아, 구원자가 오실 때는 모두가 멸망하는 가운데서 남은 자를 두실 것이라 하셨습니다. 그것도 가나안 땅에서만이 아니라 온 세상 많은 백성 가운데 남은 자가 있을 것입니다. 여기 야곱의 남은 자는 많은 백성 가운데 있으리니라고 하셨죠. 하나님은 야곱의 남은 자, 곧 구원받을 백성을 이제는 육신적 이스라엘만으로 한정하지 아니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나라, 모든 민족이 구원받는 것입니다. 세상 그 누구에게나 구원의 문이 활짝 열리는 것이지요. 그렇게 오실 메시아로 구원받을 새 백성은 이제 여호와께로부터 내리는 이슬 같고 풀 위에 내리는 단비 같다고 하셨습니다. 눈에 띄지 않습니다. 단비나 이슬이 그죠. 이전처럼 특별한 표시가 없기 때문일 것입니다. 혈통이나 피부색이나 어떤 특정한 나라라거나 뭔가 조건이 필요치 않습니다. 그러니 구분되지 않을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슬과 단비가 메마른 땅을 적시고 땅 위에 생명을 살게 하는, 해주는 것처럼 구원받은 백성은 세상 모든 나라와 모든 민족 가운데 흩어져서 땅을 새롭게 하는 존재가 될 것입니다. 세상에 생명을 공급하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사실 이 세상은 죄와 어둠의 권세로 인해서 심판과 파멸로 치닫고 있지 않습니까? 사람들은 영적으로 기갈을 겪고 있습니다. 오직 교회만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구주로 영접한 성도들만이 그러한 세상에, 그런 사람들에게 참 생명을 공급해 줄 수 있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전하는 생명의 복음, 교회가, 교회를 통해서 드러나는 성령의 역사가 그처럼 생명을 주고 만물을 소성케 하는 것입니다.
더구나 이러한 역사에 사람들의 지혜는 필요치 않습니다. 여기 사람을 기다리지 아니하며 인생을 기다리지 아니할 것이라 했습니다. 도와줄 사람이 필요치 않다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보혜사로 곁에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성령께서 능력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온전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모든 성도가 바로 여기 남은 자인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예언의 말씀대로 예수께서 친히 세상에 오셨고 우리의 구원자가 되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셨기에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아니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를 건져 주시기 위해서 이처럼 준비하시고 계획하시고 때가 되어 그 계획을 실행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어떤 문제를 만나더라도 실망하거나 낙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떻게 할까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기도하면서 지혜를 구하고 기도하면서 담대히 부딪혀 나갈 때 반드시 길이 열리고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성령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로 우리를 구원하여 자녀 삼아 주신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모든 시험과 환난 가운데서 우리를 건져 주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어떤 시험과 환난 가운데 있더라도 하나님 능력의 손, 권능의 발로 꼭 붙잡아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더해 주셔서 모든 시험과 환난 능히 이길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자, 오늘도 우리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